안녕하세요. 나는 간암 말기 이후 지금 더 건강해졌다. 저자 최송아입니다. 간힐리언스 간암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실제 간암을 치유하며 도움되었던 내용을 바탕으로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담낭은 간의 오른쪽 아래에 있습니다. 흔히 쓸개주머니라고 하는데요. 간에서 담즙을 만들면 농축해서 보관하고 십이지장으로 보내는 일을 합니다. 담즙은 지방의 소화 흡수를 돕는데요. 담즙은 수분이 95% 이상이고 담낭에서 10배에서 20배로 농축됩니다. 이곳에 딱딱한 돌이 생기면 담석이라고 합니다. 통로가 막히기 때문에 몹시 고통스럽고 소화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고콜레스테롤, 고지방, 고탄수화물 식사와 비만과 스트레스 등 다양한 요인이 있습니다. 담석이 있으면 담낭에 염증이 생길 위험도 커지는데요. 담낭 벽이 계속 자극받으면서 벽이 두꺼워집니다. 간염과 동일하게 염증이 만성화되면 암 위험 역시 커집니다. 초기엔 증상을 알아차리기 어렵고 불편함이 심해져 발견하게 되면 병기가 많이 지난 경우입니다. 담낭암의 가장 기본적인 치료는 절제입니다. 담즙을 보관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제해도 생명에 직결되는 위험은 없습니다. 담즙은 이제 십이지장으로 공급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규칙적인 식사 계획 구성인데요. 불필요한 고단백, 고지방 식품은 피하고 식물성 유지, 알코올, 카페인 등 자극적인 음식은 배제해야 합니다. 식사가 중요한 이유는 혈당 관리와도 밀접한데요. 췌장암과 담낭암, 간암 등의 유발률을 높이는 원인으로 당뇨를 꼽을 수 있습니다. S대학병원에서 담낭을 절제한 환자의 담낭암 발병률을 조사한 결과 65세 이상 고령인 경우 5배, 당뇨를 동반하고 있는 경우 6배, 용종 크기가 15mm 이상인 경우 21배나 높은 수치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담즙은 강알칼리입니다. 원래는 위산과 만나 중화되어야 하지만 제갈 길을 가지 못하고 역류하거나 혈관을 침범하게 되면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암세포가 좋아하는 식사와 생활습관들을 과감히 끊고 양질의 혈액을 만들어내는 것이 최선입니다. 천연효소로 알부민 수치, 황달 수치를 잡아나가면서 응급상황에는 담도 배액관, 스텐트를 활용하되 근본적인 관리를 꼭 병행하시기 바랍니다. 아래 전자책 무료 편집본을 통해 현재 상황을 점검해 보시고 회복에 집중할 수 있는 계획을 구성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을 통해 가장 먼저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세요. 도움될 주변 분들을 위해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체적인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간힐리언스 카페에 질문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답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